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 휴먼시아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됩니다. 휴먼시아 아파트 인근에 7호선 남성역이 소재하고 남성중학교가 있으며 아파트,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2009년 사용승인 받았으며 8개 동, 480세대, 107동 2층으로 앞이 트여 조망권이 좋은 동향 33평형 아파트입니다. 2025년 1월 9층이 9억 4,500만원에 실거래되었으며 한번 유찰되어 7억 5,440만원에 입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KB 시세는 9억 6천만원이며 감정가는 9억 4,300만원, 인근 낙찰가율은 88%입니다. 낙찰가율을 참고하셔서 3월 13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입찰하세요. 좋은 결과 기원합니다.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경매 물건은 상담으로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요.